양산의 백운암
대방광불 화엄여왕용구보살약산제
주소는 경남 양산시 하북면 지산리에 있으며 이 백운암은 통도사 산내암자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송사상지기 지도자마 진법신 설건노 석거무니 열애
백운암 주차장에서 0.9km라는 거리밖에 되지 않지만 전문 등산객이 아닌 일반인의 걸음으로는 1시간 이상 걸리는 상당히 험준한 길입니다.
과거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성근본화언 대인 삼매세여도 오현보살제대중 직근강생 신중신 족생신중 도량시 주성신중 주기신 주산신중 주민신
그러나 예로부터 그 한적함과 더불어 수도처로 손꼽혔던 아름다운 암자입니다. 이 백운암은 진성여왕 6년 892년에 조일 대사가 창건을 했으나 그 뒤의 연혁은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약신중 주가신 주어신중 주예시 주수신중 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와수바 사우라왕 임나라 마우라가야차왕 미제용왕 구반자
이후 1810년 순조 10년에 침어대사가 중건을 했으며 1970년대에 경봉 스님의 후원으로
건달마왕 월천자 일천자 중소일천야마천왕 도설천
당시의 주지 스님이 사세를 확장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락천왕타와 천대분천왕왕문천
이 백운암에는 수많은 고승들의 수행 일화가 전해지고 있으며
전정천왕왕마청 대자 제왕불가설 오현문수제보살 법대공덕 금강자 금강장득 금강의 광은 당그숨이다.
특히 석양 무렵의 경치와 어우러지는 북소리는 통도 팔경의 하나이며 금수라 불리는 약수가 있습니다.
대적승문사리저 부자비구 해각등 무바세장무바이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험준하기에
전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시 문소사리 제제일 어군희운선주스
반드시 등산화를 신고 가는 게 좋습니다. 백운암 초입입니다.
미가의 탈여해당 휴사비모 구사세 정열마라 자행유 성견자 제주동자 구조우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아 광대광왕 부등우바변행해
일주문이죠. 포대화상, 송나라 때의 스님입니다. 여기 경치가
우바라와장자임 바시라 승무상서 사자빈신바수밀 비실지라거사이 관자대존 여정시 대천안주 주지시 다산바연 주야심 보득증광주야시
역시 아름답더라고요. 요 사체인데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백운암 법당이죠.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대목관찰 중생심 보고중생여덕신 즉증염대주야시 구호일체주야신 지구수와주야시 대원정진역구 묘득원망구반여 아야부인 천주공 조동자 중개가 전승경고해탈장 묘월장자 무승부 제적정발하문자 득생동자 유등여
지장보살이죠. 지옥에 가기 싫어하는 중생들의 염원을 담아서 법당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 석가모니 부처님인데 저는 인등으로 봤습니다. 종종 보면은 법당에 저렇게 부처님을 모신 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헷갈리더라고요. 용왕전입니다. 금수라는 약수가 있어서 용왕전이 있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미륵보살 문수등 고연보살지인수 어차법배온진내 상수비요야나무 어련화장생지에 도화장년대전여
보통 용왕은 바닷가에 많은데 산중에 이래 있는 것은 약수나 수명장수를 바라는 의미에서 많이 모셔집니다. 용왕님이.
지방무공계세계 역구여시상설번 6664금여사 11일역구일 실구조원열애상 오인성지시계
지금 보는 모습이 백운암의 전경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저는
화장세계노사라 열애명화사세계 당명바품몸명소안 정경전수수미정 수미정상계삼
상당히 단출을 할 줄 알았더니 이 정각의 짜임새가 좋더라고요. 나한전입니다. 여긴 나반존자를 모셨더라고요.
보살십주법명분발신공덕명점포 불승야바천궁
나한은 16나한도 있고 500나한도 있고 1250나한전도 있습니다.
사마천궁계참포 집행품여무진장 불승도솔천궁 도솔천궁계참포
그 500나한은 경전 1차 결집 때 모인 아라한이 500명이어서 500나한전이고 1252는 금강경에 나오죠.
집태양거 십지품 십정십동 십이품 마승지품여수야 보살주처불보사 유리십신상명품 열애수호 공덕품 모연행금열애주 이세감품이법에 시신망대승
그 겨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이 초봄. 그래 꽃이 살살 피더라고요. 이때 갈 때가. 석탑은 근래에 세운 듯 했습니다.
39분 원망유 풍송차경신주의 소발심시변정거 만자일시국토에
이 금수, 약수죠. 산신각입니다. 산왕대신, 산신이죠.
지명진호 자나불 칠절후에 종종난사 제불지보사 원성시진은 옴마무커 살버더라 사떠여 집배호몸 마무커 살바다라 사타야
산신 한 분만 모셨더라고요. 이 산신이 좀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제인대는 산기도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것은 산신각 앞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지배호몸 마무카 살사다버더라야 지배호음 목을 지는 옴호동으로
이 백운암의 경치가
사야목해 사바하옴 호조사야목해 사바하 옴모라 호주서야목해 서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통도사 산내암자들은 하나같이 경치가 뛰어났습니다. 한 번쯤 가볼 수 있는 좋은 곳이라 생각되었습니다.
나무.